사실 이 영화를 제가 준비하면서 일 년 동안 조사를 되게 많이 했었고 또 많은 분들을 만났어요. 실제 사건과 관련됐었던 이제 형사분들도 만나고 또 현장에서 제일 먼저 사건 현장에 늘 도착했던 그 경인일보 그 당시 기자분도 만나고 화성의 또 주민분들도 뵙고 많이 만났습니다. 근데 이제 가장 만나고 싶은 사람은 누구겠습니까? 범인이겠죠. 근데 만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그 범인을 만나는 거에 대한 상상을 워낙 많이 했었고 범인을 만났을 경우에 일단 시간이 되게 부족할 테니까 가장 급하게 해야 될 질문이 뭔가부터 해서 그 범인 만나면 할 질문들에 대해서 리스트도 항상 갖고 다니고 그랬었어요. 그리고 한 육 개월, 일 년 가까이 시나리오 작업을 계속하면서 너무 조사나 리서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어, 영화 완성될 때쯤 내가 범인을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<laughs> 많이 하기도 했었어요. 그리고 오늘 사실 이 행사를 한 이유도 저는 범인이 오늘 이 행사에 오리라고 생각했습니다. 아니, 뭐 농담이 아니고요. 네. 어, 저는, 저는 그 사람의 성격과 캐릭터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, 되게 오랜 시간 그 사람에 대해서 생각했었고 지금까지 생각해왔기 때문에 그 되게 과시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이고 자기가 한 행동이나 어떤 디테일한 부분들이 매체를 통해서 드러나기를 바라는 사람이에요. 어, 우리가 보통 영화 만들 때도 배우들하고도 그런 얘기 술 먹으면서 많이 했는데 개봉하면 극장에 올 것이다. 예, 그래서 뭐 라스트 씬을 그렇게 송강호 씨가 카메라를 보게끔 했던 것도 어, 극장에 온 그 극장에 온 범인과 어, 그 실패한 형사가 서로 눈을 마주치게 해주려는 그런 의도도 있었던 거고요. 그래서 어, 저도 지난 십 년간 그 범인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고 예, 혈액형은 B형입니다. 그리고 그 팔십육 년 일 차 사건으로 봤을 때 범행 가능 연령으로 보면 아마 천구백칠십일 년 이전생들 중에 여기 계신 분들 혈액형 B형인 분들로 추려서 <laughs> 뒤에 문 닫고 지금. 그래서 모발을, 신분증과 함께 모발을 하나씩 하면은, 어, 구 차 사건 희생자, 그 여기 영화에서 보면 이제 여중생인데 구 차 사건 희생자분 치마에서 그 정액방울이 나왔어요. 그래서 경찰이 지금 유전자 정보는 아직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.
세 건의 현장 증거물에서 검출된 디엔에이와 일치하는 대상자가 있다는 통보를 받고 수사 중에 있습니다. 미제사건 수사팀, 광역수사대, 피해자 보호팀, 진술분석팀, 법률검토팀, 외부 전문가 자문 등 오십칠 명으로 수사본부를 편성하였습니다.
앞으로도 국과수와 협조하여 디엔에이 감정을 지속적으로 진행할 예정이며 수사기록 정밀 분석 및 사건 관계자, 당시 수사팀 관계자 등에 대한 조사 등을 통해 대상자와 화성 연쇄살인 사건과의 관련성을 철저히 수사할 예정입니다.